2세트 대결 회전목마에서 시작됐습니다. 먼저 보이는 빨간색 테란 조중혁 선수입니다.
SK텔레콤 T1 드림,
준비해온 견제가 성공하지 못했죠. 왼쪽 오른쪽 찔러봤습니다만 최용화 선수 뚫리지 않았습니다. 빈틈을 찾아야 돼요. 이에 맞서는 프로토스 최용화 선수입니다.
MVP 용화.
조중혁 선수의 펀치를 전부 다 막아내면서 1세트 경기 승리를 따냈습니다. 소중한 승리죠.
네.
야, 포지션은 골키퍼예요, 골키퍼. <laughs> 완전 빗장수비,
<laughs>
예,
빗장수비.
야신이죠.
그렇죠.
<laughs>
절대 안 뚫려요.
<laughs>
저 왼쪽 오른쪽 그 모서리만 노리고 있는데 그쪽까지 팔이 닿습니다.
네.
예, 길어요.
정말 그야말로 정말 거미와 같은 그런 수비력을 보여주고 있죠, 최용화 선수가.
예, 거미 선수비. 그러니까 이 작은 지뢰가 좀 어디라도 떨어져 피해를 입히게 되면은 급해지는 쪽이 프로토스인데 모든 공격을 다 막으니까 오히려 몰리게 된 쪽은 테란이죠.
그렇죠. 네. 그러니까 나비 효과로 이제 먹히면서 프로토스도 이제 거기서부터 조금씩 꼬여야 했는데 아예 처음부터 최적화가 다 이루어져 버렸고, 그래서 이제 빈틈을 주지 않은 프로토스가 이제 병력을 생산하는데 이제 전혀 지장이 없었죠. 오히려 조중혁 선수가 마음이 급해질 수밖에 없었고요.
예, 좀 초조한 쪽이고 급한 쪽은 조중혁 선수예요. 최용화 선수는 안정적으로 경기만 치르면 됩니다.
네. 견제가 계속 막히다 보니까 치즈를 좀 빠른 타이밍에 준비를 했었겠죠, 조중혁 선수.
예, 그렇죠. 해외 중계진.
오, 오른쪽에 계신 분은 김희근 캐스터 닮았네요.
누구요?
김희근 캐스터.
아, 잘 사는지 모르겠습니다.
네, 잘 살고 있나 보더라고요.
예, 그렇죠. 보면은 좀 행복해 보이기는 해요.
네.
네. 얼굴이 계속 좋아지더라고요.
예, 예, 살짝 웃고 있고.
네. 근데 한번 오겠다라고 하긴 했었는데,
예, 그러니까 이게 또
원래 다 그건 말만 합니다.
역시,
남자들이랑 일하다가 가서 지금 여자들이랑 일하다 보니까 아마 좀 재밌을 거예요.
그렇죠.
야!
오.
저 해외에서 와우! 예.
<laughs> 뷰티풀!
<laughs> 예, 그렇죠.
이렇게 해줘야죠.
아우, 네. 저 <laughs> 그렇죠.
별로 그래서 마음에 안 드는 것 같아요. <laughs>
네. 저를 별로 마음에 안 들어 하시는 것 같습니다. 예, 다시 한번 죄송하고요.
괜찮습니다. 네.
예, 이게 전부 다 통하진 않아요.
네.
네.
<laughs> 옆에 있던 분은 고개 한번 돌려보지도 않으시네요.
너무 과했나요? 예, 쳐다도 안 보셔가지고 아, 좀 내상을 입었습니다.
네. 이거 오랜만에 보는 장면이 나왔습니다.
예.
이게 사실은 딱 나가는 타이밍, 그래서 한 3분 한 50초쯤에 이제 테란의 기지에 이제 몰래 들어가는 탐사정 이런 것들을 좀 최용화 선수가 준비를 했죠. 그래서 이제 테란의 빌드 한번 확인해 볼 겸.
예. 들어가서 지금 확장 저 서로 시도를 하고 있고.
자, 이제
예.
원래 들어갈 타이밍이거든요, 이제 지금. 그냥 확장만 알면 된다는 건지.
저 이제 숨어 있어요.
근데 이게 사신 더블 이후에 병력 늘려주는 빌드도 있고요. 그리고 이제 군수공장 짓는 빌드가 있는데 이것까지 보면 더 좋습니다.
네.
군수공장까지 보는 거.
자, 들어가서 지금 저거 확실하게 보면서 좀 맞춰나가야 되고, 예, 가서 봐야죠.
네, 이제 들어가죠. 네.
야,
저거까지 보면 맞춰가기 상당히 편하죠.
예.
아이고, 정찰 다 했죠.
더 이상 볼 건 없구나 이러고
가서 올라가는 빌드까지 확인하고요.
없어요, 이제 끝.
나가네요.
바로 빠져나갑니다.
정찰 끝. 살아가면,
미련 안 주고 있어요.
정찰도 하고 살겠다는 의지죠.
네.
예.
근데 이제 테란 입장에서도 다 보여주고 나면 저것만큼은 잡겠다는 생각 무조건 합니다.
예.
저건 무조건 잡아야 돼. 저거 놓치면 테란 잠 못 자거든요.
그렇죠. 화나죠. 들어가서 다 봤거든요.
네.
응징이라도 해줘야지 좀 마음이 풀립니다.
아, 또 한 번 더 맞춰나가기. 무조건 난 또 맞고 보겠다.
이게 한번 들어갔는데 거미손 모드 발동이에요.
그렇습니다.
네.
예.
완전히 골키퍼 또 보여주겠다는 거죠.
요거를 그냥 대놓고 이거 또 거미손에게 계속 골을 찰지 그거는 지켜봐야 되는 부분인데 빌드만 놓고 봤을 때는 조중혁 선수는 또다시 들어갈 것 같긴 같거든요.
어?
그렇죠.
야, 이거
야, 이거 한번 꼬았네요.
야.
지뢰 트리플?
진짜 쬐습니다.
지뢰 트리플?
<laughs>
이거 역대급으로 테란이 프로토스 상대로 진짜
이거는 상대가 최용화이기 때문에 할 수
네, 배짱
예.
있어요.
부리는데요. 이거 상대가 무조건 안 나올 거니까
그렇죠. 이거 가드 올린다는 거예요, 지금은요.
저게 진짜 말도 안 되는 빌드예요. 지뢰 트리플은.
예. 지뢰가 두 개 지금 추가 생산하면서 그냥 바로 확장입니다.
이거 점추하면 그냥 끝나는 건데.
병력이 나와야죠.
그러니까 이전 경기 하면서도 <laughs> 그 조중혁 선수가 좀 화가 나긴 났어요.
예.
계속 찌르러 가는데 이게 내 예상보다 너무 많은 물량이 수비하는데 배치가 돼 있다
네.
안 나오니까.
보니까, 그러다 보니까 안 나올 거면 나도 안 나가고 더 째줄게 이런 거거든요.
그렇죠. 네. 그러니까 이게 프로토스가 테란 상대할 때, 그러니까 최근에 트리플을 가져갈 땐 가져가더라도 그래도 이제 앞마당만 먹고 있을 때 일꾼을 미리 많이 눌러놓는 생산 이런 걸 잘 안 합니다.
그렇죠.
그게 여차하면 테란이 조금이라도 빈틈 보이면 차원관문 한 번 더 소환해서 밀어버릴 수 있게 혹은 견제할 수 있게 하려고 일부러 이제 자원 최적화를 노리는 건데, 오늘 최용화 선수의 그런 거 신경 안 쓰고 무조건 나는 트리플이라는 그런 욕심을 과감하게 보여주면서 일꾼 생산 계속 쉬지 않고 있었거든요. 그러면 당연히 프로토스가 병력 쥐어짜서 타이밍 잡아보는 이런 플레이 못합니다.
네.
이걸 이제 조중혁 선수가 1세트 이후에 아마 생각을 하고, 그럼 내가 더 배를 불려주겠어. 내가 더 배짱을 부려버리겠어. 지금 아예 이제 작전하고 빌드 준비한 거죠.
그래서 나온다는 건 배제했어요.
네. 자, 최용화 선수가 이제 판짜기 부분에 대해서도 언급을 했었는데 16강을 편하게 올라갈 거라면 본인도 이런 부분을 예상을 해줘야 돼요.
예.
상대도 이렇게 배를 불릴 수가 있구나 하고 자신도
읽어야죠.
와.
이런 타이밍에 한번 올인해주면 상대 입장에서 진짜 난감하거든요.
네.
그게 까다로운 거예요.
이게 근데 최용화 선수가 지금 그 빠른 탐사정 정찰을 해준 게 이제 약간 조금 결과적으로 이제 조중혁 선수 잘 이용해준 게 지뢰드라 무식하고 최용화 선수는 정말 빠르게 광자포도 짓고 관측선도 이제 준비하고 그다음에 광자포 지응임에 방업 찍어주고 있고, 그러니까 한 김에 그냥 테크나 업그레이드를 먼저 투자했습니다.
그런 걸 해줘야 돼요, 최용화도.
관문도 이제 늘어나고 있어요. 근데 이제 관측선을 보니까 이거 뭐야?
예.
뭐야, 의료선이 아직 나오지도 않았는데?
나오지도 않고 배를 불리고 있어요.
<laughs> 네.
뭔 빌드야 이거.
깜짝 놀라죠.
예.
<laughs>
지뢰 트리플. 지뢰 두 개 생산해놓고.
이거 일단 그래서 조중혁 선수가 네, 이런 심리전을 잘 쓰고 있어요. 그러니까 1세트를 지긴 했지만 2세트를 이기기 위해 정말 활용을 잘해주고 있는 거죠. 자신의 경험을.
예. 그렇죠.
상대가 김준호였으면 이런 빌드 꿈도 못 꿉니다.
큰일 나죠.
무조건 김준호 선수는 그냥 황혼후에 자주 올리거든요.
자,
다 두드리잖아요, 그냥.
무조건! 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상대가 그 정도 됐을 땐 쓰기 어려운데 일단 최용화 선수의 패턴을 일단 한번 봤고 당해보기도 했고 그래서 이제 와신 상담 한번 당했지만 이 다음엔 다를 것이다 이런 마음으로 조중혁 선수가 이건 복수할 생각 있는 거죠.
네, 최용화 선수라면은 여기서 좀 나오지 않고 안정적으로 할 거라는 그 계산이 깔린 전략이에요.
이것도 건물 이제 시야 살짝 벗어났다고 하면 내리는 거 못 봤을 수도 있죠.
네.
예,
그럼 이제 네, 일꾼 잘못 붙이다가 뭐 터질 수도 있는 거고요.
그렇죠. 한 기 내려놓고 있고요. 자, 그나마 지금 최용화 선수가 관측선을 상당히 본진 쪽에 팀 뛰어나서 의료선이 움직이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네.
야, 그리고 트리플 위치가 좀 전진이죠. 네, 테란도 센터 쪽으로 내려와서 이제 활성화를 시킬 생각인데 서로 동선이 굉장히 가까워지게 됐습니다.
네.
서로의 어떤 언덕, 저 센터 부분의 광물 필드 쪽에서 아마 전투가 진짜 중요해질 것 같네요, 지금.
예.
정면 싸움만 신경 쓴다고 하면 오히려 이제 연결체 광자 충전 걸어주면서 좁은 길목 끼고 역장으로 한번 수비를 해볼 수는 있죠.
오히려 이 위치가 치즈를 막기에는 훨씬 더 어려운 위치인데요.
그냥 쿨하게
아, 그냥 포기?
야, 그냥 포기.
취소?
깔끔하게 포기.
네. 근데 일꾼은 53. 이건 프로토스가 설마 이거 네, 타이밍을 잡을 생각인가요?
예. 추가 관문 더 늘리고요.
아니, 근데 이 타이밍에 연결체를 취소한 마당에 공격을 가야겠죠.
예, 지뢰 하나, 지뢰 하나. 아, 안 터졌어요?
만약에 여기서도 수비를 계속하면서 센터에 연결체 짓고 저거 완성되기 기다리면은 진짜 <laughs> 네, 이거 이런 거미손은
아, 일꾼 찍네요. 네. 대신 암흑기사.
암흑성소 변수 하나.
일단 이제 오늘 조중혁 선수의 다시 한 번 더 치즈러시 이런 것들이 나올 수 있다. 이렇게 또 볼 수 있겠죠? 이게 고위기사를 준비하면 치즈 타임이 좀 늦어졌을 때 막기는 편에도 지금 테란 트리플이 워낙 빠르기 때문에 암흑기사로 오히려 이제 치즈의 이제 카운터를 준비해 볼 수는 있고요.
예. 예. 점멸 개발도 마무리가 되고, 자, 몰래 11시 쪽에 건물 지어서 암흑성소 올리고 있습니다.
네.
아, 근데 이거 진짜 치즈 막기 어렵겠는데요?
예.
지금 테란도 일꾼 안 찍죠?
지금 치즈 막기가 이전 경기보다 훨씬 어려운 상황이에요.
네, 게다가 테란도 공방업 동시에 준비하지 않고 있고 바이킹도 3개씩 중간에 이렇게 눌러주고 있는데
그렇죠.
네.
나와 있는 병력이 많지가 않습니다.
4기, 4기까지.
게다가 이게 사령부 3개의 어떤 최적화 타이밍도 이전 경기보다 훨씬 좋다라고 말할 수 있는
네. 이거 방업
예.
부분이고요.
타이밍 하면 치즈 잡겠는데요?
자, 방어 업그레이드가 이제 완성이 되고 병력이 센터 쪽으로 전진을 했습니다.
네. 대신에 건설로봇이 많은 치즈는 아닐 수 있거든요. 그렇다면 이제 암흑기사가 확실히 큰 변수가 될 수 있습니다.
예. 암흑성소는 완성이 됐고요.
자, 방업 됐어요, 이제 테란도. 자, 여기서 치즈를 하느냐 아니면 그냥 병력만 운영하느냐?
관측선을 좀 지켜보고 있습니다.
앞마당 건설로봇 다 나간 거 맞죠?
가네요, 가네요, 가네요. 네, 치즈 가네요.
내려오네요. 또 타이밍 잡네요.
예.
치즈네요.
자, 그렇다면 이게 이제 암흑기사가 변수죠.
예, 빨리 뽑아서 뒤를 팀은 멀티태스킹 능력 필요합니다.
자, 프로토스도, 근데 프로토스도 마중 나가 있으면 안 돼요. 좁은 길목에서 버티고 최대한 시간을 끌어야 그래야 암흑기사가 활약할 수 있는 겁니다.
그렇죠. 예, 어금니 꽉 깨물고 들어오는 공격을 좀 버텨야 되는데, 예, 여기 좀 넓어요.
자, 또 나와 있어요. 마중 나왔어요.
이거?
자, 근데 암흑기사도 변수예요.
예, 자, 병력 내려가고 있습니다.
그럼 이거 치즈가 쪽도 조중혁 선수도 여기다 미사일 포탑 지어주면서 네, 자리 잡아야죠.
들어가 싸우죠.
네, 그렇죠.
자, 바이킹 숫자 좀 되고.
지상병력 한번 뺐다가
자, 위에 치져요, 치져요, 치져요.
근데 지금 해병 녹았어요. 해병이 순식간에 녹았어요, 방금.
네, 1차 라인이 지금 무너져 있고요.
이거.
자, 암흑기사! 이럴 때 암흑기사!
아, 근데 이게 조중혁 선수 치즈가 이상하게 들어갔어요.
네, 암흑기사 2개. 추가 소환까지 합니다. 두 경로도 지금 진행하고 있죠. 이 병력만 막아내면
자, 이거.
와,
안쪽으로 22개 썰어버렸어요.
어찌 어찌 버티면 되는 거거든요, 또 최용화는.
네?
그렇죠. 버티기 달인이거든요.
자, 일단 바이킹 어느 정도 남아서 의경모드 지원해주는 거 좋긴 하지만, 자, 암흑기사 변수 있기 때문에, 네, 이거 최대한 스켈레톤 탐색을 써서 잡아준 것도 좋긴 한데, 미사일 포탑도 좀 공격 쪽에 좀 배치해주면 좋을 것 같고요.
예. 그렇죠. 안쪽에 방어하기 위해서는 모선핵이 좀 있고.
네. 자, 추적자는 어차피 돌아와봐야 이병력 막는 데는 별 도움이 안 될 것 같고, 그냥 나가서 상대 그 센터 멀티 저거 건설 로봇 잡아야죠,
예.
네.
그냥.
그렇죠.
아, 근데 이게 모선핵이 처음부터 네, 치즈 막기 시작했을 때부터 시간의 곡과 광장을 걸어줬으면 좋았을 텐데, 이게 좀 늦어지는 바람에 좀 이제 화력이 좀 늦게 들어가고 있습니다.
암흑기사 이용해서. 예. 추가 확장까지 두드리고 있습니다. 서로 들어가서 정리하고 있고요.
자, 사령부를 최대한 제거해야 암흑기사가 계속해서 활약할 수 있는 건데, 와, 근데 프로토스 가스 없네요.
예. 사령부만 깨면 되잖아요. 사령부만.
가스 없으면 이제 이게 마지막 암흑기사 될 수 있어요, 수비에.
예.
자, 테란도 스캔이 없으면 자, 한번.
50!
여기 하나 아래쪽.
50! 아!
추가 스캔.
자, 암흑기사 하나 더 소환했죠?
하나밖에 없어, 하나밖에.
예, 하나 있습니다.
테란 버틸 수 있어요.
지금 안쪽.
자, 스캔도 한번 남았어요.
자, 한 번이죠. 이번 싸움이 집중력 싸움이에요.
여기 하나, 암흑기사 하나 더? 하나 더?
한 방을 쓸 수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거, 한 번 더, 한 번 더 암흑기사.
스캔 써서 또 하나 나오나요?
이렇게?
지금 가스 빨리 먹어야 돼. 가스.
와, 바이킹이 맷집 역할을 해주는 이 장면.
자, 바이킹이
예, 뒤에서 지금 병력 와서 지금 싸우고 있는데요.
추적자도 왔지만 저거, 아, GG.
야, GG
<laughs>
약간의 그 가스의 모자름.
네.
자, 조중혁 선수가 이번 경기 잡아냈습니다.
이게 약간씩 이제 양 선수가 실수가 있었는데, 이게 조중혁 선수도 그 치즈러시를 갔을 때 건설 로봇이 정면에 맷집 역할을 못하고 있는 상태에서, 그러니까 오른쪽에 있었어요. 그리고 이제 해병이 왼쪽에 있는 상태에서 오른쪽으로 좀 강제로 이동하다가 거신이 이제 한번 긁어버리니까 해병이 순식간에 많이 잡혀버렸습니다. 그래서 이제 치즈러시를 갔지만 생각보다 그 힘이 발휘되지 않게 않았었는데, 반대로 최용화 선수 역시 이제 수비에 모선에게 지원을 이제 하지 않게 되다 보니까 이게 서로의 실수가 조금 맞물렸네요.
네, 조중혁 선수의 날카로움이 두 번째 경기 역시 이어졌습니다.
네. 그래도 최용화의 플레이는 왜 이렇게 뭔가 모르게 너무 침착하다는 생각이 들고, 상대 사령부를 보고도 전혀 조급한 마음이 없어요.
네.
네, 센터에 나가서 연결체를 한번 짓고 그거 막기 힘들다라고 판단하니까 바로 취소를 하고 그 다음에도 연결체를 또 짓고 기다립니다. 계속 기다리면서 이것도 또 어떻게 될지 모르는 경기였거든요. 야, 무시무시하네요. 양 선수 다 오늘 경기력은 좋은 것 같네요.
그렇죠. 최용화 선수도 잘 버티고 또 빈틈을 만들어내는 조중혁 선수의 그 공격성도 상당히 인상적이었습니다.
네. 네, 뭐 나름대로 최용화 선수 어느 정도 예상했던 것 같아요. 암흑 선수 미리 준비하면서 최대한 이제 그 서로 엘리전 구도로 갔을 때도 조금 더 탄력을 받으려고 했었는데, 확실히 그 모선핵의 부재가 조금 이제 아쉬움으로 남을 수 있겠고요. 근데 이 정도 보면 서로가 어떤 것들을 노리고 있는지 이제 대충 알 것 같습니다. 조중혁 선수도 최용화 선수의 그러니까 빌드 패턴 노리고 있고요. 반대로 조중혁 선수도 상대 심리를 또 노리려고 계속 준비하고 있기 때문에 한 번 더 양 선수가 서로 심리전을 한번 더 준비할 수 있겠습니다.
세 번째 경기 전장 세종과학기지죠. 오늘 1번 경기, 두 번째 경기 전부 다 치즈러쉬를 감행을 했습니다.
네. 이 전장이 그나마 앞서 펼쳐진 경기 두 경기보다는 그 건설 로봇들이 이제 걸어가는 동선 자체는 굉장히 먼 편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치즈러쉬에 대해서는 최용화 선수도 뭐 그렇게 많이 의식은 하지 않을 것 같고요. 이제 빌드를 한번 유심히 봐야겠죠.
네.
환짜기가 과연 바뀌었는지 똑같은지 지켜보겠습니다.
경기 준비 끝났습니다. 세 번째 경기를 시작합니다.